또 다른 영상을 보겠습니다. 네.
그게 험하게 죽게 만들어, 아버지가.
음.
어? 그걸 또 조문 난다고 시커먼 옷 입고 다, 다 가가지고 꽃 하나 놨다고 지랄 안 됐다고. 안 됐기는 너가 세상에 할 일을 안 해갖고 이 세상이 얼마나 험해지는데 임마.
아니, 이- 이번에도 엘리자베스 여왕 그것도 좀, 그래, 그래, 그래서 그렇게 또 조, 조언을 하셨나 보구나.
그렇죠? 어, 그럼요. 어. 안 하는 게 맞는 거죠.
선, 아, 그러니까요.
그 뭐 조문이 무슨 소용이 있어.
예.
가가지고 이제 그게 다 모이니까 엘리자베스가 왜 그때 죽었냐.
음, 음.
다 모이게 했잖아.
네. 각국 정상들.
각국 정상과 세계에 뛰어난 사람 다 모이게 했어요.
그 세계 정상을 모이게 했죠. 맞습니다.
이 자체가 내 죽음에서 마지막에 해주는 거예요.
예, 예. 네.
예, 예.
에? 그럼 모였으면 음. 이제부터 막 사귀면서 서로가 좋은 일을 할 그런 거를 만일에 좋은 아이템을 내가 국제적으로 필요한 걸 해놨어.
아, 아,
음. 해놨지만 거기 가면 다 만나니까 거기 가서 진짜로 어 제가 한번 따로 뵙고 뭔가를 어 드릴 게 있다.
음,
이러면 다 되잖아요, 이거.
네.
어, 내 실력이 없으니까 가갖고 악수하고 이거 조금 처먹고 그냥 오니까 국제적으로 필요한 일을 해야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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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, 그 소리예요, 지금.
아하, 그렇군요.
뭐.
네, 목사님, 이것은 그 사실은 어, 이천이십이 년, 그러니까 벌써 지지난해인데 어, 상당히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. 대통령이 세상에 엘리자베스 여왕의 조문은 하지 않고 어, 그 서명만 하고 그리고 장례식 참석하고 그리고 이제 귀국한 이, 이 도대체 이 일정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상당히 이제 비판도 많았던 상황이었는데, 그런데 천공의 주장은 어떤 맥락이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? 저희가 잘 문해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잘 말아듣지 못하겠습니다.
야, 이 양반이 뭐 그냥 횡설수설 이걸 이제 고상한 말로 장광설을 늘어놓는다 그럽니다. 장광설을 늘어놓거든요. 핵심만 얘기하면 딱 간단한데 너무 장광설을 많이 늘어놔요.
네, 네,
그래서 네 시간 동안 하는 거고, 나는 또 너무 또 내가 이게 어 그 언더커버 이게 뽀록 나면 안 되니까 자연스러운 여러 얘기하다가 푹 치고 들어와서 질문하고 다른 얘기하다가 이게, 이게 편집돼서 그렇지 쓸데기 없는 얘기도 내가 많이 한다고. 예, 그렇게 해서 한 건데 결론은 뭐냐?
음, 네,
<clears throat> 조문은 불필요한 거다. 조문은 가지 않는 게 좋은 거다.
예,
쓸데없는 거다라고까지 아주 쉽게 얘기했잖아요. 그리고 윤 대통령 내가 가야 할 것은 조문 외교하는 그 파티 있잖아요.
네, 국왕 리셉션.
찰스 황태자가 어, 상주로서, 그땐 국왕이었나요? 아니잖아요. 어, 상주, 상주로서, 상주로서 이제 각국에서 온 정상들과 조문 외교 차원에서 리셉션, 리셉션이 뭐 경축만 하는 건 아니니까 어떤 형식이든 리셉션을 하는 그런 연회, 조문 연회를 하는 장소에만 윤 대통령이 갔지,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부속 건물에 있는 시신, 여왕의 관이 안치된 곳에서 시신을 참배하는 것을 안 했잖아요.
상주였죠, 상주. 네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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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일부러 늦게 가가지고 그걸 뭐 차가 막혔다고 그러고 교통이, 이거는 저 삼척동자가 다 아는 얘기고, 이제 그 천공이 <clears throat> 귀신이 묻어온다는 등 그 천공만의 제사와 장례식에 관련된 천공의 교리가 있어요.
예. 음. 어떤 건가요?
지침이. 뭐 그런 거 많아요. 막 쓸데기 없는 얘기들이에요. 뭐 그냥 뭐 죽은 귀, 죽은 귀신한테 뭐 추도할 것도 없고 상복을 검은 옷을 입을 필요도 없고 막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.
예. 가면 안 된다? 그러니까 자기만의 독특한 종교적 신념이 있어서 뭐 장례식과 뭐 이런 거는 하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이라는 거죠.
있어서 그래 그래서 우리 상조 문화, 정상적인 우리 사회에서는 상조 문화가 정착된 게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상조 문화, 제사를 드린다거나 아니면 장례식을 참여하는 거를 그 틀을 깨버렸어요, 이 사람이.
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태원 가라 그러니까 매일매일 또 조문을 가고 매일매일 대통령 내외가 또 갔잖아요.
어, 예. 네.
또 어느 곳에는 가지 말아라 그러니까 또 안 갔잖아요. 가지 말라는 데가 어디였죠?
예. 천공이?
네. 어디는 가지 말라 그러니까 또 거기는 안 갔고, 어딘 또 이태원은 가라 그러니까 거기 또 매일 갔고.
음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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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.
그, 저기, 이태원 참사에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 천공의 말 한마디에 따라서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장례식 이런 문화도.
음, 근데 사실 이태원 참사 때도 되게 조문도, 저, 뭐죠? 영정도 위패도 없는 그런 조문이 어디가 있냐.
그게 천공의 지론이죠. 그게 다 모든 게.
그런데 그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도화 무슨 공무원들이 다 여기 근조 쓴 글씨 쓰지 말라 그래서 예, 뒤로 돌려서 그, 그 근조라는 글씨가 보이면 안 돼서 아홉 시 뉴스 앵커들이 돌려서 검은색만 보이게 하고 뭐 이렇게 했었죠.
검은 것만 달았죠. 뒤로, 뒤로, 뒤로 돌려서 달고.
그래서 정말 웃지 못할 풍경들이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이런 내용들이 다 사실은 천공과 관계가 있다고 목사님은 보시는 거죠.
예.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 발언에서도 내가 엘리자베스 여왕에 관한 질문을 한 거 아닙니까?
네.
그랬더니 조문이 뭔, 쓸, 뭔 필요가 없어, 쓸데없다.
음.
이렇게 얘기했고, 그 다음에 여왕이 죽으면서 좋은 일을 했다.
음.
각국 나라에서 서로 하나가 돼서 뭐 그래서 조문 얘기만 가라는 얘기로 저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. 여러 말을 늘어놨지만 한마디로 핵심을 하면 <clears throat> 시신 참배는 하지 말고 조문 리셉션 하는 데만 가라. 이 말이었어요. 결론은. 예.
그 실제 뭐 저희가 대통령 순방 일정을 쭉 체크를 해보면 원래 당초 계획은 어, 오전 일곱 시 출국 예정이었습니다. 십팔 일 오전 일곱 시 출국이었다가 갑자기 이틀 전에 <clears throat> 시간이 변경이 돼요.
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래서 기자들도 굉장히 이게 순방 가려던 기자들도 좀 왜 갑자기 시간이 이렇게 늦춰지는 거지, 무슨 이유 때문이지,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 억측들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어쨌든 아홉 시로 변경이 됐고 음. 대통령실 당시의 그 홍보수석이었나 대변인이었나 김은혜 수석이 무슨 얘기를 했냐.
예, 그거는 다 이미 언론에 공개된 내용인데 다시 반복하실 필요는 없고, 천공의 지침과 오다가 내렸기 때문에 대통령실과 순방팀 실무자들은 그것을 빨리 적용해야 되니까 이제 그것이 싹 그냥 바뀐 거죠.
예. 어찌됐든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,
이륙 시간도 바꾸고.
그러니까 지금 목, 목사님 말씀은 천공의 지시 때문에 십팔 일 오전 일곱 시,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로 바꿨다?
음. 그거는 맞습니다. 네. 네, 그렇게 봅니다.
어, 어떤 근거가 있을까요, 목사님?
여태까지 내가 얘기한 거를, 음,
아니, 근데 요 얘기는 확인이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일곱 시에서 아홉 시로 바꾸라고 했다는 내용은 영상에 없거든요.
아, 그 말은 안 했지만 조문이 뭐가 쓸 때 뭐가 필요해 하면서 말한 거 안에 다 함축된 거 아닙니까?
예.
그리고 조문 외교하는 것만 강조하잖아요.
음.
여왕이 죽으면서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서 빙빙 돌려서 얘기하는 게 많아요. 나한테 들킬까 봐. 어떤 건 노코멘트 한 것도 많아요. 질문에.
음.
약었어요. 또 여우같이. 음.
음. 근데 어쨌든 지금 이것은 목사님의 추정이신 거지 이게 확인된 사실은 아니. 이런 여-, 여러 가지 맥락을 볼 때 이런 추론이 가능.
네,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. 뭐 저한테 일단은 어, 이, 이 유튜브 회사가 뭐 또 고소고발 당할 일은 없을 거고요. 저한테 다 떠넘기십시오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니, 뭐 사실은 그런 일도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저희는 보도를 전문으로 한 기자들이, 예, 인터넷 언론 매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실히 해야 하는 또 숙명이 있으니 목사님은 그 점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알고 있습니다. 예. 우리가 영상에서 제공된 것만 가지고 추론하는 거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영상만 보고 여기에서 조문이 뭔 쓸 데가 있어, 뭔 필요가 있어 하는 거는 여왕 시신 참배를 하지 말라는 지침 아닙니까?
예, 네,
그리고 <clears throat> 여왕이 죽으면서 좋은 일을 했다.
음,
뭐 각국의 사람들이 정상들이 모여서 서로 이야기 나누고 이런 것은 조문 외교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대로 실행이 된 거 아닙니까?
알겠습니다.
네.